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묶음추 천평 3단 자작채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낚시방 가시면 이런 묶음추들 많으시잖아요. 이거 자작채비로 만들면 조금 이런 거보다 튼튼하게, 이거 일회용이잖아요. 네, 여러 번 쓸 수 있게끔 만드는 영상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시작해 봅시다. 천평 종류 두 개 있고요. 도래 3호, 도래 3호예요. 종류 두 가지고요. 외슬리브 2.0 쓰고 있습니다. 2.0. 그리고 핀도래 5호. 그리고 이게 야광 8mm예요. 고무, 야광 고무 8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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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mm. 그리고 이거 홍구슬. 홍구슬 이게 몇이냐면요, 여러분. 이것도 똑같아요. 8mm. 홍구슬. 보통 이게 2,000원. 가격대는 다 500원, 500원 뭐 이런 차이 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 여러분? 이거 축광고무. 아, 맞아요. 이 축광고무 뭐 색깔이 두 가지를 써요. 핑크 뭐 쓰시고 싶은 거 쓰시면 되고요. 오늘 중요한 뽕돌, 구멍 뽕돌. 전 30호 써서 제일 많이 쓰는 호수가 30호라 30호. 그리고 이거는 버림 뽕돌, 버림 채비할 때 쓰는 건데요. 일단 두 개 준비해봤습니다. 30호, 27호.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 같은 경우에는 경심줄 20호를 써요. 경심줄 20호. 그리고 다 만들고 나면 저는 이 지퍼팩, 다이소 가면 5호, 1,000원이면 35매니까 이거 쓰기 아주 편해요. 항상 쓰고 다시 누면 돼요. 다시 넣었다 뺐다 쓸 수 있고요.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채비통이 따로 있어요. 슬리브 일단 필요하고요. 가위. 이걸 써봤더니 솔직히 경심줄이 찢어질 때도 있고 뭐 잘 빠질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추천해드리는 것보다 그냥 자작채비 계속 만들어 쓰실 거면 슬리브 있는 게 편하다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인터넷 최저가로 치시면 2만원, 2만 몇천 원 나올 거예요. 이거 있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위. 네, 오늘 준비용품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잘 보이게 하려고 빨간 색깔을 썼어요. 저 같은 경우는 길이는 대충 어느 정도였냐면 120 정도 잡아요. 제 책상이 딱 120이거든요. 큐브를 일일이 잘라서 써요. 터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시면 이렇게 요 제일 위에 이제 위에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튜브를 자른 거 튜브를 껴요. 그리고 슬리브 아까 보여드렸죠. 2.0 넣고요. 뭐 위에를 핀도레로 쓰시는 분들이 있고요. 핀도레로 쓰셔도 되고 그냥 도레로 쓰셔도 돼요. 도레로. 근데 정석으로 보여드리면 제가 핀도레를 보여드릴게요. 핀도레. 핀도레를 껴요, 여러분. 이렇게 낍니다. 세 개죠. 그럼 접어요. 핀도레 낀 상태에서 접어요. 놓습니다. 넣어요. 그리고 너무 꽉 할 필요 없어요. 너무 꽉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걸 아까 슬리브 압착기 있죠? 여기 보면 2.0, 제가 쓰는 경우에 이게 자작채비이기 때문에 무슨 말씀 못 드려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보시면요. 네 번째 한번 찝습니다. 네 번째 한번 찝어요. 찝어요. 세 번째로 다시 가요. 세 번째로 다시 가서 한 번 더 찝어요. 세 번째로. 그러면 꽉 찝어졌잖아요. 요 끝에 조금 잘라요. 조금 너무 바짝 자르지 말고요. 이렇게. 그러면 이 정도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아까 고무 넣었잖아요, 여러분. 우리 고무. 고무 넣었죠? 고무. 고무 넣었으니까 여기다가, 왜 그러냐면 이것만 하면 저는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고무를 꽉 껴요. 이게 튼튼하긴 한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위에 완성됐죠. 그리고 이 천평 일단 두 개가 필요해요. 한 번에 만들 거. 3단 똑같이 3단 천평 두 개에 뽕돌 밑에 외줄로 달 수 있게끔 만드는 거예요. 보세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 그냥 대충 손이 한 뼘이 20이에요. 20. 딱 20 정도 나옵니다. 한 뼘. 한 뼘에서 조금, 한 뼘. 이 위에는 상관없어요. 한 뼘, 한 뼘 주면 여기 체크해놨다가 홍구슬을 낍니다. 홍구슬. 홍구슬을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러면, 예. 보면 다시 요거 이쪽 뒤쪽으로 해서 껴요. 뒤쪽으로 해서 낍니다. 요렇게 됩니다. 거기다가 천평을 끼는데 아까 고무 있죠? 야광, 축구, 쿠션 구슬, 고무죠 이거. 요 가운데다 껴요. 보면 다시 구슬을 끼고 요 가운데 보시면 한 번 더 빼면 이렇게 쭉 들어가요, 여러분. 보이세요? 쭉 들어갑니다. 여기 똑같이 빨간 구슬을 똑같이 해요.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위에 1단이 만들어진 거예요. 1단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안 움직이죠? 움직일 수가 없어요. 고정했기 때문에. 여기를 20, 20에 저 같은 경우엔 30, 30에서 35 정도, 30 정도 줘요. 30. 그럼 또 똑같이 홍구슬 있죠? 홍구슬. 홍구슬을 또 똑같이 껴요, 여러분. 더 길게 하고 싶다, 이 폭을 더 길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40도 줘도 되고, 제일 좋은 그 사이즈는 56이라고 들었어요, 전. 요 사이 길이는요, 최적이. 근데 저는 아직까지 그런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30 정도 터를 주고 2단, 천평 2단에 그 끝에 1단 더해서 3단 채비를 만들고 있어요. 홍구슬 꼈으면 다시 천평을 낍니다. 천평을 껴요. 끼고 야광, 쿠션. 그러면 얘가 안 움직이죠? 다시 홍구슬.
홍구슬을 이렇게 뺐으면 반대쪽으로 껴요. 반대쪽으로 끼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 여러분. 제일 간단한 자작채비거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가 묶는 곳이고요. 릴에 있는 합사, 그 앞에 묶는 거고요. 보시면 2단, 천평 2단 만들었죠? 그럼 또 한 뼘, 한 뼘, 한 뼘에서 한 30cm 정도, 30cm 정도 여기 밑에도 똑같이 하셔서 홍구슬로 해도 되고, 홍구슬로 넣어서 홍구슬을 껴서 다시 반대로 빼요. 반대로 쭉 뺍니다. 쭉 빼요. 쭉. 그리고선 구멍뽕돌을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쿠션 그거를 다시 넣어요. 넣고 똑같이 빼시면 돼요. 똑같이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안 움직이죠? 이걸 왜 넣냐? 이게 요 밑에 이제 또 제가 1단을 더 만들 건데, 그냥 자작채비 저도 이거 다 보고 배운 거라서, 이게 쇠랑 또 이거 이제 고정을 시킬 건데, 이게 자꾸 닿으면 이게 끊어져요. 끊어집니다. 터집니다. 그래서 이거 쿠션 고무로 고정을 시켜 놓는 거예요. 보세요. 또 아까 고정시킨다는 그 축광 튜브 하나 넣고요. 축광 튜브 넣고요. 일자 슬리브 넣고요. 그리고 도래 넣고요. 여기서 다시 이렇게 꺾어서 다시 낍니다. 다시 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바짝 하지 않아요. 좀 한 5, 6cm 정도 간격을 주고요. 슬리브로 아까 얘기 드렸죠? 네 번째에 찝고요. 다시 세 번째에 한 번 더 찝습니다. 똑같아요. 밑에나 위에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바짝 자르시지 마시고 좀 여유 주셔서 자르면 다시 축광 튜브를 껴요. 이렇게 마무리. 이게 제일 기초 천평 3단 묶음채비죠. 보이세요, 여러분? 제일 기본이에요. 제일 기본. 천평 2단에 밑에 외줄. 여기다 보시면, 아, 제 바늘은 어떻게? 바늘은 어떻게? 이러면. 저 같은 경우는 세이고 써요. 세이고 쓰고 있고요. 세이고를 사셔서 이걸 매번 이렇게 묶어서 다시면 돼요. 이거 바늘을 못 묶으시는 분들은 이거 낚시방 가면 팔고요. 호수에 따라서 뭐 원하시는 거 사서 쓰시면 되고요. 매번 이 낚시 바늘을 쓰고 여기를 잘라서 이렇게 다시 채비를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려서 해요. 이 아까 얘기한 지퍼팩 있죠? 여기 항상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지퍼팩에 항상 넣어가지고 다녀요. 그러면 제일 간단한, 이건 두고두고 뭐 5번이고 10번이고 안 터질 때까지 쓸 수 있는 그런 거라, 가격은 뭐 사서 쓰는 거 계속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있기 때문에 아깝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매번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묶음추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건 느슨느슨하잖아요. 한 번 쓰면 버리는 건데, 제가 오늘 만든 건 묶음채비 3단 묶음추 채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만들어 쓰실 분들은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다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아!